진짜 가격도 착하고 맛과 영양까지 모두 완벽한데 오직 먹기 힘들어서 저평가된 홍합으로 술안주부터 식사까지 보여줄게. 시작! 먼저 홍합에 붙어있는 족살을 잡고 뜯어서 손질해준 다음,
그냥 손질된 걸 사오지.
그럼 잘 모르는 구독자분들은 저것까지 먹는단다.
아!
냄비에 물, 홍합, 양파, 청양고추, 대파, 다진 마늘을 넣고 뚜껑을 덮어줘. 그리고 홍합이 입을 벌릴 때까지 끓여줄 거야. 마지막으로 맛소금과 멸치다시다로 간만 맞춰주면 홍합탕 끝이란다.
님들아, 멸치다시다나 조개다시다를 넣으셔야지 소고기다시다를 넣으면 큰일 난답니다.
남은 홍합탕으로 파스타를 만들 거야. 먼저 홍합을 발라서 다져줘.
웬일로 형수님이 음식을 남겼지?
무슨 소리니? 이제 식사 시작인데. 그리고 팬에 올리브유 두르고 다진 마늘을 볶다가 반만 삶은 파스타면 다진 홍합, 홍합 육수를 넣고 계속 섞어줄 거야. 마지막으로 소금, 후추, 파르미지아노 레지아노로 간을 한 다음 홍합 껍질과 파슬리로 플레이팅하면 홍합 파스타까지 끝! 뚝딱!